어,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어, 덕분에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당직기를 일본까지 가서 하셨던 당직기 제보자님이시거든요. 우리 쪼이님 정말 어, 다행이네요, 정말로.
정말 덕분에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요. 그 저번 주에도 신청하셨는데 저번 주에 저희가 시간이 안 맞아서 못했잖아요. 맞죠?
네.
아, 네. 이번 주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건가요?
이번 주는 연예계 썰이 아니라 당직기 비하인드 스토리를 갖고 왔습니다.
네. 하하. 좋아요. 당직기 비하인드 스토리. 어, 느낌 있네요. 너, 너아미. 좋아요. 아, 그나저나 그 일, 일본은 지금 어떻습니까? 상태가.
오늘 황사 와가지고 지금 저도 목소리가 살짝 맛이 갔어요.
아, 일본도 지금 황사가 있구나.
네, 보통은 한국이 잘 막아주는데 이번에는 일본까지 왔더라고요.
음, 뭐라고요? 중국이 막아야죠.
<laughs> 대신 태풍은 저희가 잘 막아드리잖아요.
<laughs> 음, 쓰나미겠죠.
여름에.
네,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그,
아, 태풍 진짜 일본에서 많이 막아줘요.
아, 그래요?
네, 거의 몸빵하고 있습니다.
음, 이런, 어, 네. 더 열심히 막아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laughs> 열심히 막아보려고 할게요.
<laughs> 네, 네. 그래요. 우리 그 쪼이님 이야기 한번 들어볼 건데, 어, 그래요. 오래간만에 썰 푸시는 건데 준비되셨습니까?
네.
네. 그러면은 바로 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해주세요. 큐! 액션!
이 주 전에 저희 집 당직기 에피소드가 무지성의 집이라는 제목으로 유튜브에 올라왔는데요. 인터뷰하는 도중에 제가 혼자 들었던 그 귀신 웃음소리가 다시 들리고 끝까지 믿고 싶지 않았는데 진도님이 오시자마자 저희 집에서 하나도 아니고 둘, 셋이나 귀신을 보셨다고 하니까 머리가 새하얘지면서 그냥 너무 무섭기만 했었는데 편안해지고 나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라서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는 왜 일본 귀신은 무지성인 걸까에 대해서인데요. 편집본을 보고 친구랑 곰곰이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귀신도 결국에 예전엔 사람이었잖아요. 그럼 일반적인 그 나라 사람의 성격하고 연관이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옛날 얘기 말고 한 나라 사람의 성격이라는 건 옛날부터 시간이 흐르면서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제가 일본에서 살면서 느끼고 겪은 보편적인 일본 사람들을 한국 사람이랑 비교해가면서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해요. 이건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한국 사람은 감정 표현이 대체적으로 직설적이고 일본 사람은 속마음을 말로도 표정으로도 표출하질 않아요. 어떨 때는 겉으로는 웃고 있는데 사람이 음침해 보인다 싶을 정도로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 진짜 많은데요. 사람의 감정이 제일 극한으로 치달을 때가 화를 낼 때잖아요. 그때 입 밖으로 나오는 게 욕이죠. 한국은 욕이 밤하늘의 별의 개수만큼 다양한데 일본은 욕이라고 할 만한 말이 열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별로 없어요. 입 밖으로 그때그때 화를 풀지를 못하니까 쌓인 건 많은데 이 나라 사람들 피지컬도 좋지가 못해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아무나 걸려라 하고 싸우지도 못하고 죽어서 타겟 없는 분풀이를 하는 게 아닐까 하는 게 첫 번째 이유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나라 사람들이 곤란한 일을 겪는 사람을 나서서 도와주는 걸 진짜 안 해요. 지하철에서 사람이 듬성듬성 서 있는데 치안이 나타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낌새만 있어도 먼저 나서서 도와주시잖아요. 여기는 그런 사람들이 진짜 희귀해요. 오죽하면 저 일본어 학교에 처음에 갔을 때 일본인 선생님이 밤에 이상한 사람이 따라오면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불이야! 라고 계속 외쳐야 한 명 정도 내다본다고 가르쳐 주실 정도였으니까요. 살아있는 사람도 그렇게 안 도와주는데 귀신이라고 도와줄까요? 못 본 척 못 들은 척 하는 건 정말 프로인 사람들인데요. 좋게 말하면 진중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사람 말을 믿지도 않아요. 산 사람도 죽은 사람도 마음을 터놓고 대화한다는 개념이 없으니까 귀신도 한을 대화로 풀 수 있다는 방법을 생각하지도 못하니까 우리나라처럼 내 한을 풀어줘 하는 그런 케이스는 드물고 그냥 자기 원한이 풀릴 때까지 사람을 괴롭히겠다는 그런 생각만 남아서 무지성으로 남아있는 게 아닐까 하는 결론을 내봤습니다. 그 무지성인 애들이 저희 집에 몇 있어서 당직기를 신청했는데요. 그날은 그냥 무섭다는 생각만 했는데 좀 신기한 거예요. 제가 원래 종종 귀신을 보는 사람인데 거의 이십사 시간 같이 있으면서 그림자도 못 본다는 게 너무 이상한 거죠. 물론 보였으면 어마무시한 이 집 집세 같은 건 생각도 못하고 가출했을 것 같긴 한데 안 보였다는 게 좀 찜찜했어요.
제가 다 보는 건 아니니까 평소에 낌새가 이상한 데가 있으면은 욕이라도 한마디 해서 쫓아버리는데 저희 집에서는 오싹해서 정말 욕도 못 하겠더라고요. 스무 살 때 엄마가 점을 보러 가셨었는데 거기에 무당분이 저를 봐야겠다고 따로 부르셔서 가본 적이 있거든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너 사람들이 못 보는 거 보는 것 같은데 걔네들한테 욕하고 다니냐?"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입이 좀 험했어서 "네." 라고 했었는데 그분이 "너 못 이길 것 같은 애한테 함부로 욕하다가 큰 코 다친다. 조심해라." 라고 하셔서 그 다음부터는 잘 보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을 때만 욕을 하고 다녔거든요. 그런데 이 집에서의 느낌은 백 퍼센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정말 기분이 쎄한데 이게 정말 욕 잘못했다 큰일 날 그거구나 싶더라고요. 그렇게 지내다가 진또님이 오셔서 원래 보는 분이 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걔네가 제보자님한테 뭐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드세요? 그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제가 너무 둔해서 솔루션 다음날 눈치를 챘어요. 얘네가 모습만 안 보여준 거였구나. 제가 작년 칠월에 이 집에 이사를 왔는데요. 늦여름부터 좀 이상했어요. 제가 향기 나는 걸 진짜 좋아해요. 빨래할 때 섬유유연제 말고 향기를 나게 하는 전용 제품을 따로 넣고 세탁을 하는데요. 말리고 나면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비린내 같기도 하고 매운 냄새도 같기도 하고 그런 냄새요. 처음에는 이 집의 세탁기에 온수 연결이 안 되는데 그게 문제인가 해서 세탁조 성-, 청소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실패했어요. 일본은 베란다에 창을 달지를 못해서 그냥 바깥이거든요. 세탁조가 아니면 베란다에 빨래를 말려서 그런가 싶어서 방 안에서도 말려봤는데 그대로고요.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다가 어느 날 온 집안에 냄새가 벨 수 있는 데서 전부 비슷한 안 좋은 냄새가 나기 시작한다는 걸 느꼈어요. 옷장이야 바이크 타고 와서 힘들 때 장비를 도로 달린 그대로 걸어서 그럴 수도 있다고 했는데 머리를 감으면은 샴푸 냄새가 최소한 다음날 오후까지는 남잖아요. 근데 머리 감고 두세 시간 지나면 샴푸 냄새가 없어져요.
그리고 향수를 뿌리면 여덟 시간은 지속이 되던 게 세 시간도 안 돼서 사라지고, 방에 향이 강한 디퓨저를 놔뒀는데 그 향도 저는 안 나고요. 무슨 짓을 해도 냄새가 사라지질 않으니까 저 나름대로 납득할 만한 이유를 찾기 시작했어요. 사람이 나이가 들면 체취가 변한다는데 나 그렇게 안 늙었는데 그래도 그건가? 아니면 이상한 체취가 나는 희귀병이 있다던데 병원을 가봐야 되나? 그러다가 결국 전자담배를 바꿨는데 그게 냄새가 이상하게 배나 보다 하는 결론을 내버렸어요. 그런데 당직기 솔루션 받은 다음날 침대에 제가 뿌려놨던 향을 나-, 맡으면서 깬 거예요. 평일인데다가 늦잠을 자버려서 잠결에 신경도 못 쓰고 정신없이 일을 하고 있는데 점점 평소랑 다른 게 느껴졌어요. 집이 추우니까 수면 잠옷을 입고 있었는데 솔루션 전에 움직일 때마다 나는 그 냄새가 너무 싫어서 향수를 뿌려놨었는데 세 시간도 안 돼서 날아갔던 그 냄새가 나는 거예요. 디퓨저에서도 향이 나기 시작하고 진짜 신기했던 건 옷장에서도 빨래를 갤 때마다 한 장 한 장 섬유유연제가 냄새가 나나 안 나나 확인하고 안 나는 걸 맡고 짜증을 내면서 정리해서 옷장에 넣어뒀던 옷에서도 향이 나더라고요. 영상을 확인하니까 진또님이 방의 디퓨저 향이 너무 강해서 아무것도 못 느끼겠다고 그러셨었는데 그 당시에 저는 코를 거의 갖다 박은 상태에서 향이 좀 나나? 그런 상태였거든요. 제가 귀신 냄새를 맡고 있었던 걸까요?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보기만 했지 냄새는 맡아본 적이 없어요. 소리도 들어본 적이 없고요. 반년 동안 혼자 답을 찾으려고 안달복달한 게 허무할 정도로 하루아침에 집이 향기로워졌어요. 그리고 여담으로 솔루션 기다리는 동안 저희 집에 놀러왔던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저랑 같은 냄새를 맡은 애는 없나 하고요. 이사 오기 전에도 집에 종종 놀러오던 친구들인데 일 층에서도 향기로 저희 집 건물을 찾을 정도로 코가 예민한 애들이거든요. 근데 이 집에서도 올 때마다 그 디퓨저 향이 계속 났대요. 하나 더 신기한 거는 솔루션이 끝나고 향이 다시 나면서 체크를 해보니까 이 디퓨저는 한 달 반이면 다 휘발이 되는 그런 종류인데 세 달째 양이 거의 안 줄어든 상태였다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들은 그 향을 맡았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죄송한 게 솔루션 때 너무 시청자 모드가 돼서 진또님이 니오니까 라는 말을 들으셨다고 했는데 니오는 니오이, 냄새라는 것까지는 알 것 같았는데 중간에 못 들으신 말이 뭘까에 너무 집중한 바람에 제가 맡은 그 이상한 냄새 얘기를 못 해드렸다는 거예요. 제 마음대로 전자담배 냄새로 자기 합리화를 한 게 머릿속에서 너무 크게 바뀌었던 탓도 있겠지만요. 이렇게 저희 집에 있던 무지성 귀신들은 난생 처음 귀치와 웃음소리라는 경험을 남기고 사라졌어요. 다시는 이런 경험이 없기를 바라면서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보자분들 당직기나 이런 얘기 들어보면 비하인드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진또에 대해서 진짜 뭔가 어, 놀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그런 얘기를 별로 맨날 듣고 있어가지고 별로 감, 감흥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음 그래 진또가 <laughs> 그랬구나 이래서 흔히 듣던 얘기들이라 가지고. 아 근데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리지만 진또가 진짜 영검한 건 있어요. 진짜로. 어, 나도 놀랄 정도로 영검하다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고 나도 놀랄 정도로 뭔가 해결된 사연들이 굉장히 많아서 놀라긴 하는데 이제 일 년 동안 또 당직기 많이 다녔잖아요.
네.
감흥이 없는 거예요. 감흥이.
<laughs>
음. 그 좀 믿음이 있어요.
아, 근데 네.
사실은. 믿음. 당연한 거. 이런 거. 음.
음. 근데 제가 그거를 맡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음.
소리도 너무 소름이었고.
음. 아무튼 뭐 그 제보자님께서 또 그 진또에 의해서 뭔가 나아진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이 부분에서 또 제가 저는 원래 남을 칭찬을 그렇게 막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사실은 정말 놀라워야지 하는 사람인데 그래도 제보자님께서 또 이렇게 어, 나 당직기 했는데 좀 어느 정도 효과 받고 그리고 지금 앞으로도 행복할 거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너아미 나오셔가지고 얘기해 주시니까 제가 정말 좀 뭔가 뿌듯하네요.
<laughs>
어, 쪼이님 또 어느 또 그 이런 진또에 대한 이야기 말고 다른 이야기 있으면 신청해 주시고 앞으로도 어, 자주 뵙는 어, 사연자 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쪼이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